네, 안녕하십니까. 고종완티비를 진행하고 있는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입니다. 오늘은 음, 십일월 전국에서 오십이 개 단지에 사만 사천 가구 분양 물량이 나서는데, 분양받아도 될까, 또 어떤 지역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분양되는 물량은 음, 수도권이 이만 오천오백 가구, 지방에서도 만 팔천 가구가 이제 분양이 되는데, 월별 기준으로 가장 많은 물량입니다. 서울에서도 삼천오백육십칠 가구, 경기도가 만 육천육백 가구, 인천도 오천삼백 가구. 그러니까 수도권에 에, 분양 풍년이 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단지는 문정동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이고요. 성동구 용답동의 청계 리버뷰 자이 천육백칠십 가구네요. 마포구 아현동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라고 해서 이게 또 이백삼십구 가구, 도봉동의 도봉금호 어울림 이백구십구 가구 등이 있고요. 이 밖에도 경기도에는 이제 평택 삼천삼백, 의정부 이천팔백, 파주 천칠백, 김포 천이백, 인천도 서구에서 이천오백사십팔 가구, 계양구 또 이천 가구에서 분양이 됩니다. 부산도 삼천사백칠십이 가구, 광주도, 예, 그러니까 전라도 광주죠. 광역시 삼천이백 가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통상 이렇게 십일월에는 이제 분양 물량이 많지 않죠. 비수기인데 이번에 많은 이유는 음, 한마디로 좀 밀어내기식 분양으로 보입니다. 음, 지금은 피에프도 좀 어렵고 또 예, 내년 이후에도 부동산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동안 좀 미루어 놨던 분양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 입장에서 보면 저 이렇게 분양 물량이 많아진다는 것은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고기로도 좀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기회를 잘 살-, 활용하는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고금리 기조에다가 대출 규제 강화, 또 경기 침체 우려, 또 집값도 많이 올랐고 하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 시장은 상승폭이 둔화되고 조정 양상을 보이고 있잖아요. 반면에 전세 시장은 계속 오릅니다. 제가 주목하는 것은 전세 시장이 지금 다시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서울과 수도권 위주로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는 점은 좀, 음, 예사롭지가 않죠. 예, 그런 면에서 분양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전략은 바람직하다. 제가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특히 이번에 주목되는 눈여겨볼 만한 것은 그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이에요. 이 아파트는 시세 차익이 뭐 송파니까 당연히 그렇지만 삼억 정도 기대가 된다고 하거든요. 오만 명 이상이 청약할 거다, 이런 그 분석 기사도 좀 나오고 있고요. 뭐 예를 들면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삼억 칠천만 원 하는데, 음, 여기보다는 지금 예, 분양가가 한 삼억 정도 쌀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오십구 제곱미터도 십일억 구천만 원인데 뭐 이런 부분도 좀 예, 가격, 분양가와 예, 주변 시세와의 그 차익이 예상된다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후분양이라는 점도 이 아파트가 좀 장점이고요. 음, 그런데 이제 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 아, 이런 아파트는 음, 분양을 받아도 좋은데 문제는 음, 재당첨 금지 제한이 제가 십 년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니까 청약은 했다가 당첨은 됐는데 계약을 포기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 자금 계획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준비되어 있지 않고 대출이 가능할 거라고 봤는데 대출 금리도 비싸고 요즘 가계부채 억제 때문에 대출 규제, 디에스알 규제가 이 전세 대출은 빠졌지만 어쨌든 이게 신용이 낮은 사람한테는 대출금이 원만하게 지금, 음, 제도가 운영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음, 전매도, 어, 이, 이 삼 년간 제한되고요. 지금 또 문제 중에 하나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입주 기간이라고 그러죠. 예, 입주 의무 이것도 이 년이 살아 있습니다. 이게 국회에서 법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청약 전에 이 지역이 규제 지역이라는 점, 강남하고 용산은 규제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잘못 청약했다가 재당첨 제한이 십 년이나 있다는 점, 또 하나는 전매도 삼 년간 전매가 제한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이 년 동안은 실거주를 해야 된다는 점, 이런 점은 사전에 충분히 알고 청약에 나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십일월 청약 물량이 이제 사만 사천 가구에 이르는데, 청약할 만한가? 그러니까 서울과 수도권의 물량이 많으니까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저는 장기 거주할 지역인가, 이 기존의 시세보다 분양가가 저렴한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금 조달에 큰 문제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잘 따져서 청약하시면 저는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